젤다의 전설에는 엄청나게 강력한 폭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폭탄은 맞으면 아프죠. 자, 그렇습니다. 오늘 한번 해볼 컨텐츠, 젤다에서 폭격기를 만들어 보자 입니다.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추천해주셨던 컨텐츠 폭격기를 만들어 달라는 댓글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으로 폭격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폭격기라 함은 이제 아래에다가 뭐 폭탄 같은 거를 터트리는 거죠. 뭐 이거는 뭐 대포로 대충 대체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일단은 중요한 게 바로 비행기죠. 예, 비행기를 좀 잘 만들어야겠는데. 오, 스텔스 폭격기 이거 마음에 든다. B-21? 이게 제일 그나마 괜찮아 보이네요. 이걸로 가볼게요. 오케이, 찹! 찹! 나이스! 비슷한데 얼추 딱 요런 <laughs> 느낌인데 생긴 게. 오, 똑같아 똑같아. 진짜 이렇게 생겼어요. 미국의 스텔스 비행기 B-21 진짜 똑같이 생김. <laughs> 입체감을 위해서 한 레이어를 더 해주는 거죠. 시범 운행 가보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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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된다 된다. 아, 되긴 되네. 아, 날긴 날아요 일단. 아주 좋습니다. <laughs> 오케이. 빠른데 생각보다. 오케이, 착륙! 아! 대포 4개를 달아주자. 잘못 달았다가 그냥 대참사거든요 이거. 여기에 하나. 근데 이거 날아가면서 이거 좀 늦게 날아가면 내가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어떻게든 되겠지. 이거 달면 지금 끝이거든요. 어? 뭐야, 3개밖에 못 다는데? <laughs> 야, 이거 큰일 났다. 잠깐만, 왜지? 오케이. 자, 이러면 일단 완성. <laughs> 자, 폭격기 완성. 빨리 날아야 됩니다. 빨리 안 날면 내가 터진다. 가자! 하! <laughs> 아니 이거 뒤에 있는 얘 때문에 지금 날아간 것 같거든요. 옆에 있는 거에선 안 터질 거야. 그렇지? 자, 다시 가보자! <laughs> 그러면 로켓으로 빨리 올라가면 안 맞지 않을까? 로켓으로 시작하자마자 올라가면 안 맞지 않을까요? 가자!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아, <laughs> 뭐야. 어떻게든 되겠지. 로켓을 약간 틀어서 놓으면 될 것 같은데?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 오, 폭격기, 폭격기! 오, <laughs> 나이스! 이게 폭격기지. 이게 폭격기야. 안 돼! 안 돼!
단점, 금방 터짐. 예, 일단은 폭격기 1호 실험하러 가보자. 오케이, 갑니다. 가자! 나이스! 잠깐만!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이거 날질 못해. 뭐야? 컨트롤 미스인가 이거? 아, 이거 얘 안 날라가는데 지금? 멈춰! 잠깐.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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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밤. 명중률 씨. 안 보여. <laughs> 아, 내가 맞추고 만다. 내가 죽이는 건 모르겠고 내가 맞춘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더러운 거 진짜. 아니, 딴 거 만들어, 딴 거. 아오, 딴 거 만들어 그냥. 아, 때려 쳐, 다시 만들자. 그만해, 그만해. 두 번째는 그냥 내가 폭탄을 떨구는 거 어떨까? 이번에야말로 진짜 폭격기 한번 만들어 봅시다. 날개를 진짜 갖고 왔습니다. 진짜 찐 날개. 새잖아. <laughs> 새잖아. 여기쯤에다가 날개를 첩. 오케이. 다 뒤에다 이렇게 꼬리를 붙여주면 완성. <laughs> 일단은 예, 폭격기거든. <laughs> 폭격기거든요. 예. 뜨냐 이거? 안 가라앉으면 돼. 가라앉지만 않으면 돼. 아, 좀 가라앉네? 아, 이렇게 되면 한 번 더 보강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오케이, 구속 온! 오케이. 자, 여기에서 로켓을 붙이면서 올라가면 되거든요? 제발 날아라. 제발 날아야 된다. 오케이. 온! 타! 올라가긴 해, 올라가긴 해. 가라앉지도 않고 올라가기도 하고. 폭격기 완성! <laughs> 폭격기. 아, 폭격기. 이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만드는 거 어려워요. <laughs> 이거 썸네일 어떻게 하냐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포켓몬스터 같은데? 가이오가 아니야 가이오가? 뭔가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절망적인데? 어떡하면 좋아? <laughs> 어떡하면 좋아 이걸. 일단은 예, 실험하러 가자. <laughs> 어떡하냐 이거 뭐. <laughs> 힘들다 야. 어떡하면 좋아? 나와라! 나와라 폭격기? 나와라!
아, 이륙하고 있는 중이라고. 이륙! 그래도 조금 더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이거? <laughs> 이걸 날았다고 표현할 수 있을까? 야, 이 자식들아! 폭격기다! 수동. <laughs> 앞으로 전진! 다행이야, 다행이야. 정말로 다행이야. 수동 폭격! <laughs> 나이스! 나이스 컷! 아니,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요? 아니, 잡았잖아. 지금 실버 애들 빼고 다 잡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걸 원했거든요, 사실. 처음 원했던 거는 날아가면서 이렇게 일제히 그냥 다 터트리고 가는 그런 걸 원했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수동으로 이렇게 맞출 수밖에 없는 이 안타까운 삶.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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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나이스! 아, 오케이. 자, 그러면 폭격기를 만들어 보자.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또 어떤 기묘하고 기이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될지 기대해주세요. 폭격기!